여러분 반갑습니다. 북나영TV 나영입니다. 저번 탈북스토리 10강 물 위에 둥둥 떠다니는 게 과연 뭘까? 여기까지 했죠. 자, 물 위에 시커먼 것들이 둥둥 떠다니고 있어요. 보는 순간에 저는 기절을 할 뻔했습니다. 바로 악어예요. 태국으로 온 사람들은 메콩강을 이제 무조건 넘는데 이 메콩강을 태국에서 오는 사람들은 쪽배 같은 전마선 같은 걸 타고 넘어요. 그래서 그 메콩강에 그 떠다니는 그 악어를 그 앞에서 이제 배 타고 지나가면서 다 본대요. 메콩강에는 정말 이게 뭐 먹잇감이 많아서 악어들이 이렇게 살고 있는 완전 서식지인데 이 악어라는 애들이 특징은 물 안에서 쉬는지 자는지 어쨌든 대가리를 물 밖에다 내놓고 둥둥 떠 있어요. 자는지 쉬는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이게 떠 있잖아요. 물이 어디로 팔락팔락 하는 데로 들어갈까 하고 물면을 딱 살피는데 그 시꺼먼 게 있다면서 하나씩 보이는데 그걸 보는 순간에 악어구나 하니까 돌아버리겠는 거예요. 이 40m를 놓고 저 악어 때문에 돌아서야 되냐? 정말 기가 막힌 상황이 지금 나진 거잖아요. 근데 모르고 들어갔으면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악어라는 거 알았는데 어떻게 뛰어들어갑니까? 근데 그 상황에 내가 악어다 했으면 거기 들어갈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. 우리 딸부터 안 들어갈 거고 이 뒤 언니들이 따라오지도 않을 겁니다. 근데 어떻게 너무너무 절박하게 저는 여기까지 온 사람이에요. 어린 딸을 엄청난 고생을 시키며 진짜 18일 동안에 끝내고 싶은 그 길을 걸어서 여기까지 왔는데 악어다 하니까 이거 못 간다? 돌아갈 힘도 없어. 이제는 돌아가다가는 날이 밝아요. 이제 온 길을 지나가다 날이 밝으면 다 죽어. 정말 여기서는 이판사판이다. 이제는 죽던지 가던지 악어 뭐 끝난다. 여기서 우리 모든 것을 끝내야 된다. 이 생각밖에 없어요. 그 순간에 미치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. 뒤에 오는 언니들은 나만 뛰어가면 내 뛰면 내가 뛰고 내 명령에 움직여요. 왜냐하면 내가 군대 갔다 왔다고 동서남북 뭐 다 이거 잘 판단도 잘하지. 그 다음에 이 자기네보다 홀랐거든요. 밧줄 타고 내려올 때도 내가 먼저 이거 하니까 자기네도 내려왔잖아요. 그러니까 이 언니들은 내가 가면 가고 못 가면 못 가는 이런 상황이에요. 그리고 명함장이고 돈이고 다 낸데 있어요.
나 따라 안 오면 어제는 갈 데 없는 사람들이에요. 내가 브로커인 셈이죠 지금. 그래서 그 악어를 보는 순간에 악어다 막 놀랐지만은 그 자리에서 난 어제는 갈 곳이 없기 때문에 그 짧은 순간에 그냥 애를 올라타 하고 애를 여기다 올렸어요. 왜냐면 애는 이 강물을 못 건너가요. 물이 여기까지 온다 그랬거든요. 애를 여기다 올렸어요. 엄마 이제 또 강을 넘으니까 엄마를 깍 붙들어 하니까 애가 이제 엄마 여기 앉아서 엄마 머리를 딱 이렇게 해서 딱 붙들고 안고 그 다음부터 이제 강으로 지금 그 들어가는데 나는 알잖아요. 뒤에 있는 언니들은 하나도 몰라요. 아버지 뭔지 그냥 내 뒷꽁무니만 따라오니까. 들어가는데 내가 이제는 이 악어라는 거 아니까 그 다음부터 미치겠는 거예요. 그 다음 사람 미치니까 이제는 조심 주의 이제 뭐 다 죽겠는데 뭐 이 판 사판인데 뭐 이러니까 그동안 조용해 쉿 숨어 이게 다 필요 없어요. 미치니까. 그 조용하라고 계속 그러던 여자가 갑자기 뛰어들어가면서 내가 막 고함을 지르기 시작한 거예요. 근데 그날은 그 새벽에 막 그 저기 부락까지 와 오니까 막 보슬비가 막 오는데 그냥 보슬비에 다 젖으니까 여기 있잖아요. 우리 딸내미는 여기 똥물 그 막 그 묻은 게 다 막 씻어질 정도로 보슬비에 이게 얼굴이 막 씻어지는데 그 다음부터 눈물에 뭐 그냥 온갖 그러니까 눈물인지 빗물인지 뭐 입으로 막 들어오는데도 내가 그냥 그 강으로 뛰어들어가면서 소리를 치기 시작한 거예요. 나는 이렇게 조금 겁이 나면은 그때는 기도라는 것도 모를 때니까 샘을 세고 막 노래를 부르고 막 이런 스타일이에요. 이 소리를 내면 안 되는 그 강으로 뛰어들어가면서 그때부터 한국말로 고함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. 야, 이 악의 이놈들아. 내 앞에 나타나는 악어는 오늘 다 죽여버린다. 내 딸하고 나를 삼켜버리면 너도 죽는다는 거 각오해라. 내 손에 지금 칼이 있고 손칼이 있고 내 몸에는 쥐약이 있다. 그러니까 그냥 다 죽자. 같이 죽자. 죽겠는 애들은 다 오나. 이 말이 그 순간에 그냥 막 나오는 거예요. 내가 떠날 때 손칼 차고 떠났고 그 항상 그 중국에 있을 때도 여기다 갖고 있었던 쥐약 그 핑크색 나는 앰플 있잖아요. 그거 이거 여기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다 죽자.
뭐 내가 막 고함을 지르니까 이 꼭대기에 앉아있는 딸내미가 놀라가지고 나를 막 기싸대기 막 때리는 거예요. 앉아가지고 마마 니 좀 조용해라. 조용해 조용해. 니 정신 나가냐고 중국말로 마마 니 배초초 배초초 니 센진빙아 니 정신병자 되냐고 니 나를 막 입을 막 막으면서 막 때리고 애가 오히려 각성해서 막 그러는데 나는 빗물인지 눈물인지 그냥 미치니까 이 강을 빨리 나가야 되는 정신에 걔가 나를 때리든지 뭐 입 막는지도 몰라 계속 혼자 말하는 거예요. 막 정말 순간적으로 강력으로 왔어요. 오자마자 내가 너무 기쁘니까 뒤에 있는 언니들이 무슨 내디 따라오는지 그것도 모르고 그냥 하나야 올리다 뛰어라 해서 애를 내려놓자마자, 왜냐 날에선 다 밝아왔어. 강 왔어. 요 방뚝에 올라가면 자동차야. 그러니까 애를 내려놓자마자 하나야 저 위로 올리다 뛰어라. 그러니까 애가 거기서부터 이제 딱 앞서서 올리다 뛰고 내가 이제 뛰고 올라가니까 이제 차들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거기서부터 지금 차를 붙들기 시작하는 거예요. 이런 도로 복판에 나서서 막 지금 빨리 무슨 군대라 나타나면 우린 안 되니까 차를 막 잡는데 이제 뒤에서 언니들 다 와서 이제 응? 차를 막 이제 잡는데 지나가는 차들이 이 조그만 차들은 우리 8명 못 타잖아요. 그러니까 봉고차 같은 거, 예, 조그만 그 버스 있잖아요. 그런 그 멤버 버스 같은 거를 잡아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버스를 하나 이게 뒤에다 막 꼭대기다 짐까지 막 이게 싣게 된 그런 버스를 하나 조그만 거 하나 잡았어요. 그래가지고 명함장 내놓고 돈 내놨더니 돈이 작대요. 안 된대요. 돈 더 내놔라요. 돈이 어디 있습니까? 우리는 캄보디아 무슨 택시비 하라고 돈 준 거에 몇만 돈밖에 없는데 돈이 어디 있습니까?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여기 달고 있었던 거를 다 그 자리에서 뺐어요. 저희 남편은 그래도 이제 그 자기 마누라라고 이제 한국 갔다 오면서 이거 무슨 커플도 해주고 뭣도 해줬잖아요. 그거를 다 저기 빼서 내놨어요. 그러니까 이제 여기 뒤에 오는 언니들도 이제 여기 거 막 중국에서 북한 여자들이 제일 이제 오자마자 이제 그 중국 여자들처럼 우리가 치장을 해놔지 치지 않기 때문에 뭐 가짜든지 진짜든지 중국은 다 이 뭐 목걸이도 막 여기도 팔찌도 막 다 이러잖아요. 누런 거 다 이게 다 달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언니들도 이제 다 그런 거 이제 달고 왔잖아요. 달고 왔는데 이제 내가 막 내놓으니까 자기 것도 다 벗어서 내놓으니까 그러니까 이 기사는 언제 그게 진짜인지 뭔지도 모르고 그냥 다 그냥 이제 그 차에 있는 그 화장지에다 막 싸더니 이렇게 또 빨리 다 타라 그래요. 그 명함장 줬어요. 이게 아니야. 안 돼요. 가자. 갑니다.
정말 18일 만에 이제는 다 왔다. 행군이 끝났다. 자동차 타고 가면은 우리는 한국 대사관이다. 이걸 아니까 마음이 싹 녹잖아요. 뒤에는 벌써 코 고르기 시작합니다. 조금 달리더니 사람들이 피곤하니까 막 그래 코 디릉디릉거리고 우리 딸도 막 귀에서 그 언니들 쏘가기서 막 이게 자고. 근데 저는 이제 조수석에 딱 앉았잖아요. 나는 이 일행이 책임자이기 때문에 내 딸하고 나는 끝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정신 집중하면서 이제 막 이렇게 가는데 차가 이제 딱 서더니 차가 통째로 배 같은 데 올라가서 이 배를 건너야 됩니다. 이 국경에서 한참 달리고 오니까 그게 바로 뭐냐, 프놈펜으로 들어가니까 그때 프놈펜을 들어가기 전에 간통지르는 메콩강, 그 거대한 메콩강을 우리는 이제 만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동남아시아는 이 메콩강이 젖줄기라 뭐 태국도 거치고 캄보디아도 거치고 막 이렇게 흘러가잖아요. 국경에서 우리 넘을 때까지는 요 조그만 강줄기를 만나는데 진짜 만난 이 메콩강을 배 타고 건너야 되는데 이 배를, 이 강을 어떻게 넘냐? 이 차가 통째로 배로 가서 사람 실은 채로 자동차가 배를 타고 건너가는 거예요. 근데 그 배 타기 전에 명찰을 이렇게 맨 그 나라 경찰이겠지요. 다 나와서 수상한 사람들 다 붙듭니다. 근데 그때 북한 애가 우리 보고 그랬거든요. 거기서 이제 검열하는 사람들이 인간에서 딱 보면은 우리가 벌써 북한 애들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뭐 그 별로 저기 신경 안 쓰고 그냥 이렇게 통과시킬 거더래. 우린 짐도 없기 때문에 짐 있는 사람들 갖다 짐 열어라 뭐 거기서 뭐 좀 뭐 받아 먹으려고 짐도 막 이런데요. 그러니까 니네는 지금 아무것도 없는 빈몸이기 때문에 그 꼬라지 딱 보니까 얘네들 북한 애들인 거 경찰들도 알기 때문에 그냥 통과시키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차에 가만히 있으면 된대요. 그래서 있었는데 진짜 경찰들이 명찰 단 것들이 차문 딱 열고 딱 오더니 우리를 다 내리라는 거예요. 그 내리더니 이제 자네 짐 있는가 딱 보내 짐이 없어. 근데 다른 차들은 보내는데 우리 차를 그냥 세워놓고 우리 차를 그냥 안 통과시키는 거예요. 어머나, 그 다음부터 막 속상한 거예요. 어머나, 어떡하냐. 여기서 또 우리를 또 여기서 잡아서. 그러니까 우리는 말도 안 통하고 말을 물어볼 사람도 없으니까 거기서부터 어떡합니까? 어떻게? 우리 딸을 거기서 연기를 시켰잖아요. 거기서 우리 말이 안 통하니까 우리 딸 무릎 꿇고 그 경찰 앞에 앉아서 밥도 못 먹고 막 우리 배고파 죽겠으니까 우리 좀 빨리 가게 해달라고, 배고파서 죽겠으니까 완전 거기서 그 연기를 하고 우리 좀 빨리 우리는 빨리 좀 보내달라고 막 이러고 우리 딸은 그 옆에 무릎에 꿇고 앉아서 거지처럼 막 이러고 차를 이제 몇 개를 이제 통과시키더니 그러더니 우리를 다시 타라더니 우리를 가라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겨우겨우 통과해서 이제 배가 떠나는데 배가 이쪽 부두에서 저쪽 부두로 오니까 그게 프놈펜이에요. 그 땅이 벌써 프놈펜 땅이었어요. 수림 그 국경에서 그 차에 타가지고 한 2시간을 달려왔는데 강을 딱 넘으니까 그게 대도시인 거예요. 이쪽은 배가 이쪽에 도착해서 차가 배에서 쫙 내리니까 이미 그냥 7시 반, 8시 막 이렇게 등교하는 것 같아. 애들이 책가방 메고 학교 가는 애들이 나오고 또 어떤 애들은 막 맨발바람에 그 바나나 바구니를 메고 팔라가고 또 그 뭐 아파트도 보이고 완전 대도시요. 야, 다 왔구나. 차가 진짜 도시로 들어왔습니다. 빵 하고 차가 삑 하고 서요. 그러더니 브로커가 나보고 내리라 그럽니다. 다 왔다고 해요. 근데 우리가 확인하고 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냥 내리면 우리는 돈도 다 없다. 저는 그 브로커가 준 택시비도 다 내놨지. 여기다 달린 것까지 팔아먹을 것도 없지. 다 내놨지. 아무것도 없어요. 우리는 응? 맨 몸뚱아리밖에 없는데 여기서 대사관도 아닌데 우리를 훌 내려놓으면 어떻게 안 되니까 내가 다 그냥 앉아있어. 우리는 대사관 가기 전에 절대 못 내리니까 돈 다 줬으니까 여기 다 앉아있고 내가 확인을 할 거다. 이 대사관인지. 그리고 내가 차문을 열고 탁 내렸어요. 차문을 열고 탁 내리니까 그 앞에 목조 건물이 하나 딱 있는데 훌 내리면서 또 보니까 그 앞에 목조 건물 지붕 꼭대기에 북한 인공기가 펄펄 날리고 있는 거예요. 그 깃발을 보는 순간에 그냥 저절로 굳어졌어요. 죽었구나. 왜냐하면 저는 거의 중국에서 살면서 북한 깃발을 그냥 피해서 숨어 살았잖아요. 그랬고 북한 깃발 자체는 우린 그걸 보는 걸 자체가 우리는 두려움의 대상이었어. 이미 우리는 북한을 배신한 범죄자로 되었기 때문에. 그런데 아니 내가 찾아온 데 여기 아닌데 왜 내가 지금 18일 동안에 내가 왜 이 깃발을 지금 이 무시무시한 이 북한 깃발 앞에 서 있는 그 순간에 그냥 깃발을 보는 순간에 그냥 죽었구나 하고서 돌아섰는데 그 다음부터 차 안에 탔는데 말이 안 나오는 거야. 말을 해야 되는데 이제 사람이 막 갑자기 충격 먹으면 뭐 무슨 말을 했지 말이 안 나오잖아요. 그래가지고 돌아서서 언니들이 야 여기 아니니 여기 얼리 내리니 어찌니 그러는데 그 언니들 보고 제가 뭐라 그랬냐. 말을 못하고 내리지 말라. 내리면 족쇄 찬다. 절대로 내리지 말라. 내리면 족쇄 찬다. 막 이랬어. 내리지 말라. 가만 앉아 있어라. 그리고 돌아서서 얘 보고 빨리 여기 아니니까 빨리 가자. 그러니까 브로커는 여기 또 옳대요. 아니 여기 아니다. 빨리 빨리 가고 여기 빨리 차 빨리 끌고 가자 하니까 그냥 여기 옳대요. 문 열어놓은 채로 문도 안 닫고 빨리 다 내리래요. 정말 미치고 환장하겠는 거예요. 말이 통해야 뭐라 말하지. 그리고 내가 가는 목적지가 응? 여기 아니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말도 못하겠지. 그 다음에 그 한국에 대한 상징을 뭔가를 알려줘야 되는데 알려줄 방법도 없지. 막 미치겠는 거예요. 우리가 안 내리고 나는 빨리 여기 가자고 이러고 뒤에서는 막 언니들이 뭐 뒤에서 막 앉았다 일어났다 막 이러고 난리치니까 이 사람이 신경질 막 내더니 막 그런데 빨리 내리라고 막. 그 사람의 행동을 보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면 사람이 의심이 병이라고, 야 돈이 없어서 돈 더 달라, 돈이 분명히 택시비가 되는 돈을 줬겠는데도 얘가 지금 우리 달고 온 거 보고 그게 탐나서 돈 모자란다 더 달라 그랬으니까 얘가 분명히 그 돈도 다 받고 지금 우리를 북한 대사관에 팔아먹으려고 왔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자리에서 더 생각할 것도 없어요. 나는 이미 뭐 저는 죽음 각오했으니까. 여기 차고 온 손칼 있잖아요. 그 자리에 또 뽑았어요. 그 다음에 이젠 죽자. 네가 내가 이 새끼야. 거기서 이제 단번에 이제 그 사람 목을 쥐고 너 우리를 팔아먹으려 온 것 같으니까 너 여기서 죽자. 여기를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끝이다. 갑자기 여자가 막 칼을 뽑아들고 여기 목덜미 쥐고 막 이러니까 눈도 보니까 미친 여자요. 그러니까 이 남자가 얼마나 무섭겠어요. 그러니까 그 경적 있잖아요. 자동차지 발동도 시동도 안 죽인데 빵빵 하니까 누르니까 지나가고 지나가는 차고 사람이고 다 우리 차를 한 번씩 돌아다 보는 거예요. 나는 그 앞이 지금 북한 대사관이라는 걸 알고 지금 보니까 칼 쥐고 이렇게 보니까 저 북한 대사관 2층에서 빵빵 소리 나니까 담배 꼬나문 사람이 막 내리다 보는 심장이 있잖아요. 쪼그라든다는 게 무슨 경험인가. 저는 그때 너무너무 빵빵 소리 나고 막 이러는데 막 그냥 그 몸이 막 다 줄어드는 거예요.